안녕하세요. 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님을 환영합니다. Good morning in the name of the Lord Jesus, we welcome you. Uh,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배 오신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Uh, please uh, stand up if you are able and uh, why either we will show them now. 멀리 있는 분들과 눈를마주시고 okay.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Uh, please make eye contact with people far away and wave your hand to greet them and say. I missed you and I love you 예, 부르셨습니다 I, you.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all yeah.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you. Let's pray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서가 주님께 영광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Dear Heavenly Father, we praise you for your glory. May all the orders of worship be glory to the Lord. You pray in the name of Jesus. Amen. Amen. Please take a seat. 주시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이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이월에 어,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침과 아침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자리에 저희를 불러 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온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믿음의 열정이 식은 곳에 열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기도의 능력을 잃어버린 곳에 기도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시오며 상처로 아파하는 곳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이 아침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축제와 같은 복된 예배가 되어 주님의 홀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믿음 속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다른 오미크론이란 변이 바이러스로 날마다 확진자가 늘어나는 위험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감사와 기쁨과 인내로 승리하게 하시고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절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세상에 희망을 전하고 소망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로 세워주시옵소서. 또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 지금은 코로나 방력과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나라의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자유할 중대한 선거가 다음 달에 있습니다. 선거 일이 가까울수록 열기가 가열화되고 난잡하고 혼란한 가운데서도 오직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일하며 혼란한 시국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길 소망하오며, 이번 대통령 선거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를 위해 우리 교회가 깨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 다니엘 세우신 다니엘 목사님께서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그 말씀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말씀이 선보될 때그말씀의목마를 우리의 영혼이 해갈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취위와 물질을 궁핍한 가운데 우리의 주변에 소외된 이웃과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는 성도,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귀한 능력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날마다 어려운 가운데서 성기며 봉사하는 성길들에게 기쁨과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오며 바라보며 우리의 알곡과 같은 믿음의 자녀로 참되고 복된 말과 행동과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소망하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The scripture for today is from the book of Revelations, chapter 13 through 18. <clears throat> then the sixth angel sounded, and I heard a voice from the four horns of the golden altar which is before God, saying to the sixth angel who had the trumpet, Release the four angels who are bound at the great river Euphrates so that the four angels who have been prepared for this hour and day and month and year were released to kill a third of mankind now the number of them of the army of the horsemen was two hundred million i heard the number of them and thus i saw the horses in the division those who sat on them had breastplates of fiery red hessian blue and sulfur yellow. And the heads of the horses were like the heads of lions. And out of their mouths came fire, smoke, and brimstone. By these three players, plagues, a third of mankind was killed by the fire and the smoke and the brimstone which came out of their mouths. For their power was in their mouth and in their tails. For their tails were like serpents, having heads and with them they do harm. But the rest of mankind who were not killed by these plagues did not repent of the works of their hands, so that they should not worship demons and idols of gold, silver, brass, stone, and wood, which can neither be seen nor hear or walk. And they did not repent of their murders or their sorceries. 제가 한글로 다시 부모님을 읽을 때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에 있는 금 제단의 내네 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되 큰강 프아테스에 묶고 둔네 천사를 풀어주라 하더라 이에 네 천사가 풀려나는데 그들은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 어느 시에 사람들의 3분의1을 죽이려고 예비된 자들이더라 그 비병 대수는 이억이며. 내가 그들의 술을 들었노라. 내가 이같이 환상 중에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구하는데 그들에게 불과 청옥과 유황으로 된 흉갑이 있었고 또그 말들의 머리는 사자의 머리 같았으며 그것들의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가지 곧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인하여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그것들의 본능은 그것들의 입과 꼬리들에 있었는데 그것들의 꼬리들은 뱀 같았고 또그 머리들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들이 그 꼬리들로 해야더라 이 재앙들로 인하여 죽지 아니하고 남은 사람들은 여전, 여전히 자기 손의 행위들을 회개하지 아니하며 마귀들과 또 금과 은과 돌과 나무로 만든 사람들 보거나 듣거나 거치 못하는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곳에서 돌르짖지 아니하고, 또한 자기들이 행한 살인과 마법과 음행과 도둑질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섯째 나팔 재앙입니다. 여섯째 나팔 재앙은 계시록 9장 13절에서 11장 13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섯째 나팔 재앙의 첫 부분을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사각형의 금 제단에 네 모퉁이에 네 개의 뿔이 있습니다. 아그네 뿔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유프라테스 강에 묶어둔 네 천사를 풀어주라는 것입니다. 주인의 말을 잘 듣는 훈련된 개는 묶어두지 않아도 되죠. 묶어둔 네 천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천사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천사들이 풀려났는데. 그들은 정해진 시간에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려고 준비된 자들입니다. 그네 천사가 거느리는 군대, 2억 기병이 있습니다. 말을 탄 자는 불과 청옥과 유황으로 된 흉갑을 입고 있었고 그 말의 머리는 사자 같고요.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와서 사람을 죽입니다. 또 꼬리는 뱀의 머리 같은 것이 있어서 사람을 해쳤습니다. 인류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3분의 1이 죽고 사, 살아남은 3분의 2의 인류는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두 가지 요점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과 예수님의 닮음입니다. 9장 13절 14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에 있는 금재단의 네불에서한 음성이 나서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프라테스에 묶어둔 네 천사를 풀어주라 하더라. 성막 안에는요. 두 개의 재단이 있습니다. 재물을 태우는 번재단과 향을 태우는 분향단입니다. 번재단과 분향단은 모두 나무로 만들어졌는데요. 그 나무를 쌓는 재료가 다릅니다. 번재단은 노수로 쌌고요. 분향단은 금으로 쌌습니다. 번재단은 양과 소들의 재물을 태우는 제단이기 때문에 나무로 만들고 그 위를 노으로 쌓은 것입니다. 그래서 고열에도 이 나무가 타거나 노시 녹지 않습니다. 분양단은요 번제단의 숯을 몇개 가져다가 어, 숯 옮겨다 놓고 그 위에 향 가루를 덮습니다 그러면 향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으로 쌓은 것입니다. <laughs> 계시록 9장 13절에 금재단은요, 노수로 만든 번재단이 아니고 금으로 만든 분향단입니다. 분향단에서는요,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분향단의 수치입니다. 번재단에서 옮겨온 수체는 재물에 기름이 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상징하죠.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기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금 제단의 내 불에서 한 음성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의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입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천사들에게 명령할 수 없습니다. 천사보다 더 높으신 분만 천사들에게 명령할 수 있죠. 역사는 예수님의 명령에 의해서 흘러갑니다. 묶여있는 천사들을 풀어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일 수 있는 숫자를 인류의 3분의 1로 제한하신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여기까지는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계시록 9장을 묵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수님께 맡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로 두 가지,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심판을 맡기신 첫 번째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희생할 만큼 나를 깊이 사랑하는 분이시기에 그분께 심판을 맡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내 대신 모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 세상과 저 세상의 모든 존재 중에 성삼이 하나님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계 어떤 사람들도 다볼수 있도록 높이 십자가 위에 매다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억지로 예수님을 십자가로, 십자가 못 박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진해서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짧은 인생의 목적은 희생이었습니다. 자신을 희생하셔서 나를 살리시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유입니다. 예수님의 죄의 죄목은 나의 죄목입니다. 희생의 정도는 사랑의 깊이에 비해 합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고서 고백한다고 해서 그 여자가 무조건 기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여성은요, 그 남자가 자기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 봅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희생입니다. 말만 믿고 여자, 남자가 결혼한 여자는 어리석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100%를 희생하셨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립니다. 나의 목자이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나의 주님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아멘. 성령님께서도 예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심판을 맡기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미 희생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희생하신 그 깊이로 나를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그렇게 사랑한 분이 나를 심판한다면 심판 중에라도 긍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금율이 있는 심판입니다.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심판입니다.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께 심판을 맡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심판을 맡기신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예수님의 목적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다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함이니 거니와 내가 온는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의 손에 시판을 맡기지 않으셨고요. 무정행에서 올라온 메뚜기들의 왕에게 심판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적글수나 짐승에게도 심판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요, 우리에 의해서 하나님을 도둑질하고 천국을 빼앗고 영생을 탈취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온갖 즐거움으로 우리를 유혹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그런 존재들에게 맡기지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신 계획은 우리가 영원한 생활을 얻고 더 풍성해오는 것입니다. 영생과 풍성한 삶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어서 더 힘들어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사회주의 국가들에서 선교사로 살았습니다. 그곳, 그곳에서 만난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난 것 때문에 적지 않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미국에 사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신앙의 핍박을 받았습니다. 한 가정에 딸 셋이 있었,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불교인데 딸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딸들을 핍박하던 부모님이 어느 날세 자매의 목에 줄을 묶어서 마을 중앙에 사람들이 모이는 광장에 묶어두었습니다. 다른 남자 청년은 교회에 간다고 아버지에게 맞고.